안녕하세요. 한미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9월 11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위로와 격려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또 가득하기를 기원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기도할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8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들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네, 오늘은 요한계시록 18장을 읽었는데요. 이제 요한계시록 18장부터는 그 이전 17장까지의 내용과는 이제 다른 내용, 다른 장면이 시작이 됩니다. 우선 18장 1절에 보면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다 그러지요. 17장까지는 마지막 날에 있을 최후의 심판, 하나님의 진노와 관련된 일곱 가지 재앙들, 일곱 나팔, 일곱 인, 그리고 일곱 대접에 관한 어떻게 보면 좀 무시무시한 내용들이 주로 등장을 했다면, 이제 18장부터는 이제 심판이 끝난 다음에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타날 최후의 승리와 관련된 내용들이 새롭게 펼쳐집니다. 색깔로 따지자면 검정색 혹은 회색이었던 내용이 이제는 밝은 색으로 바뀌는 장면이 18장부터입니다.
자, 다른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예, 다른 세상, 다른 장면에 관한 묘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런데 그 천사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네, 큰 성 바벨론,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던 이 땅의 어둠의 세력에 관한 상징적인 표현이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도 요한이 살았던 그 당시의 관점에서 본다면 아마도 기독교를 박해하는 로마 정부, 로마의 황제, 로마의 권력 이런 것들을 큰 성 바벨론으로 설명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로마 정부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에 걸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을 통칭해서 큰 성 바벨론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그 바벨론, 큰 성 바벨론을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다. 귀신의 처소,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일단은 좀 더럽다, 가증하다, 이런 표현들이 눈에 들어오지요. 그런데 제일 처음에 나오는 귀신의 처소라고 하는 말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귀신의 처소라고 하는 말은 뭐 귀신이 산다 그런 뜻이기보다도 이 처소라고 하는 말이 원래 감옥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감옥. 감옥은 갇힌 곳이죠. 닫혀 있는 곳입니다. 외부로 나갈 수도 없고 외부에서 들어갈 수도 없는 곳입니다. 밀폐된 곳입니다. 제한된 곳이 감옥이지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땅의 세력, 어둠의 세력의 특징을 귀신의 처소, 귀신이 갇혀있는 감옥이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려는 모든 악한 영의 세력들이 뭐 더럽고 그리고 가증하고 뭐 여러 가지로 설명이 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갇혀있는 세력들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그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다는 거죠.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두 번이나 반복해서 강조하면서 이 땅에 거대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 완전히 무너졌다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그러니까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고요. 그 다음에 땅의 왕들도 무너졌고요. 그러니까 큰 성 바벨론을 의지해서 큰 성 바벨론을 배경으로 배후 세력으로 의지해서 살던 이 땅의 모든 또 다른 하나님의 교회를 대적했던 그런 문화와 가치관들, 어떤 시도들도 다 함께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그 무너지는 큰 성 바벨론과 이 땅의 왕들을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음행과 사치라고 하는 말로 표현을 했습니다. 음행과 사치. 그들이 무너지는 이유죠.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음행은 성적인 타락, 탈선, 이 우선적인 1차적인 의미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음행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배역하는 그런 신앙, 불순종, 거짓 숭배, 우상 숭배 이런 것들을 통칭해서 음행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제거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만든 하나님, 스스로 만든 신을 숭배하는 이 세상의 가치관과 풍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 제 눈길을 끄는 것은 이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다. 음행과 함께 등장하는 이 땅의 어두움의 그 표현이랄까요? 내용 중에 하나가 사치라고 하는 말로 설명을 했습니다. 사치. 로마 역사를 읽어보면 그 로마의 마지막으로 갈수록 로마의 지도자들과 로마의 귀족들의 그 사치와 향락이 얼마나 심각했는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지금도 고고학적인 발굴을 통해서 그 당시 로마의 흔적들을 살펴보면 2000년이 지난 지금의 관점에서 봐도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사치와 향락이 로마라고 하는 사회를 지배했고 결국 그것 때문에 로마가 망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이 시대의 큰 성 바벨론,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마음을 유혹하는 큰 세력이 있다면 그 세력의 말로 역시도 사치일 것입니다. 향락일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21세기, 특별히 미국과도 같은 이 자본주의 나라에서 참 이렇게 늘 우리에게 도전으로 찾아오는 것이, 유혹으로 찾아오는 것이 바로 이 사치와 향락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사치가 뭘까요, 여러분? 사치를 이렇게 사전적인 의미로 설명을 하자면 이렇게 분에 넘치는 자기의 능력에 지나치는 그런 돈과 물질을 소비하는 행위를 사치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분이라고 하는 것, 필요 이상이라고 하는 것에서 이 분과 필요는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가진 사람의 필요와 적게 가진 사람의 필요가 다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설명이 정확한 설명임에도 불구하고 뭔지 이렇게 피부로 와닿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사치라고 하는 것을 실제로 우리가 한번 들여다본다면 저는 이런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으로 자신을 이렇게 과시하려고 하는 것. 예를 들면은 물질이나 혹은 지위나 돈이나 명예나 이런 것으로 나를 포장하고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것, 그런 유혹, 그런 시도, 이런 것들이 다 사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으로 자신을 표현하려고 하는 그 심리는 결국 그 내면이 공허하기 때문이지요. 내면이 비어있기 때문이지요. 내면이 가득 차 있으면 겉으로 드러나는 것으로 자기를 포장하고 과시하고 드러낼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우리 옛 어른들 말씀에 이제 빈 수레가 요란하다 그러지 않습니까? 든 것이 없으면 시끄러운 거거든요. 우리가 왜 세상 사람들의 저런 사치와 향락을 하는 저런 큰 소리와 그런 유혹과 손짓에 쉽게 흔들리냐라고 묻는다면 결국은 우리의 내면과 중심이 불안하기 때문에 채워져 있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마음과 내 생각이, 내 정서가 하나님 은혜와 말씀으로 가득 차 있다면 어지간한 세상의 유혹과 향락의 손짓에서도 우리가 쉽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다른 천사가 큰 성 바벨론의 패망을 얘기하면서 음행과 사치다. 그리고는 4절에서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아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습니다만은 오늘날 우리에게 세상이 유혹하는 그런 사치와 향락의 소리가 무언가를 한번 잘 들어보면 좋겠습니다. 대단한 사치와 대단한 향락은 아닐 수 있어도 우리의 내면이 빈약하고 우리의 내면이 기초가 든든하지 못해서 내가 쉽게 흔들리고 또 쉽게 염려하고 쉽게 넘어지는 것은 뭔가, 우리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내면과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으로 더욱더 충만해지고 가득 채워진다면 우리는 세상의 유혹과 풍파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이 하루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내면을 견고하게 붙들어 주심으로써 하나님과 더불어서 안정과 기쁨과 또 감사와 평안을 누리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상의 모든 가치와 사조와 그리고 시도와 도전들이 다 물거품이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물거품이 될 수밖에 없는 세상의 유혹과 손짓에 자주 흔들리고 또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저희들의 마음과 내면을 주의 은혜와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내면이, 우리의 영혼이 견고하고 든든하여서 세상의 어지간한 유혹과 도전 앞에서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께 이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간구합니다. 오셔서 저희들의 연약하고 부족한 마음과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다스려 주시고 지켜주셔서 오늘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